목회서신 이백이십칠 믿을 만한 증거, 부활. 빌립보를 떠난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와 베레아를 거쳐 아테네에 이르렀습니다. 폴리스의 대표로 번영을 누렸던 도시, 올림픽을 떠올리게 하는 도시 아테네는 아크로폴리스 언덕으로 유명합니다. 아크로폴리스 언덕 위에는 아테네의 수호신인 아테나에게 제사 지냈던 웅장한 파르테논 신전과 여섯 개의 소녀상을 기둥으로 한 엘렉테온의 모습은 고대 그리스의 영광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의하면 지혜의 여신 아테나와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 이 도시의 수호자인 자리를 놓고 경쟁을 벌였다고 합니다. 아테나는 시민들에게 올리브를 주겠다고 했고 포세이돈은 물을 주겠다고 했는데 시민들의 투표에 의해서 아테나가 승리했고 이를 기리기 위해 도시 이름을 아테네로 붙인 것이랍니다. 이렇듯 문화와 철학을 자랑하는 도시 아테네는 신들의 도시였습니다. 그날 바울은 베레아에서 아직 오지 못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며 아덴을 둘러보았습니다. 우상이 가득한 도시를 보며 바울의 마음은 격분했습니다. 도시 곳곳에 가득한 신들의 제단을 보며 거룩한 분노가 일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분노가 있나요? 우상으로 가득한 도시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이익이 침해당했을 때 느끼는 분노보다 더한 분노를 느끼고 있나요? 그날 바울은 우상으로 가득한 도시, 흑암의 메인 도시를 바라보며 분노했습니다. 그렇게 분노한 바울은 회당에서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과 변론하고 장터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했습니다. 바울의 거룩한 분노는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를 더욱 열정적으로 전하게 했습니다. 바울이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과 쟁론을 이어갈 때 어떤 사람들이 아덴의 최고의 법정인 아레오바고로 붙들어 가서 바울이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고자 했습니다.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는 아덴 사람들 앞에 선 바울은 우상숭배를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하나님, 인류의 모든 혈통과 거주의 경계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 각 사람에게 멀리 계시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입어 살며 기동하는 존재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금이나 음이나 돌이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었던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의 촉구와 함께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입니다. 그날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하고 어떤 사람은 다시 듣겠다 했습니다. 그들을 떠나는 바울을 몇 사람이 가까이하여 믿음을 가졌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으로 이어지는 여정 가운데 어떤 표적과 기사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다만 예수는 곧 그리스도라 전하고 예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표적 중에 표적, 기사 중에 기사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사람들이 믿던 자신들의 신에게서 돌이켜 하나님을 믿을 만한 증거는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는 생명의 복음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을 만한 증거로 받았나요? 다양한 표적과 기사를 열린 마음으로 사모하지만 예수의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이 믿을 만한 유일한 증거임을 믿나요? 우리의 생애 가운데 어떤 표적과 기사가 없다 할지라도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면 족한 믿음을 가졌나요? 나아가 부활을 조롱하는 이들 속에서도 당당하고 담대하게 믿을 만한 증거인 부활을 증거하고 있나요? 오늘도 만나는 누군가에게 믿을 만한 증거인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십시오. 목회서신 이백이십칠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 권종렬 목사. 사진 세분수 수도원 돌아올 수 없는 길. 로마 외곽 바울이 참수 당한 곳으로 알려 세분수 교회를 향하는 길, 일명 돌아올 수 없는 길입니다. 그날 그는 믿을 만한 증거, 부활을 가졌기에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을 만한 증거를 가진 우리는 오늘 어떤 길을 걷고 있나요?